자, 볼까요? 자, 이번에는 뭐 특별한 구조 같은 거는 우리 친구들 잘해가지고 별로 없어. 자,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 친구들은 잘하는데 요거를 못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알겠지? 접속사 that. 뭐야? 주어, 그러니까 우리가 설명을 할 때 이제 주어가 동사라는 것이잖아. 그죠? 그 내용이에요. 자, 그리고 이때 one은 그냥 사람이야. 그지? 그래서 해석할 때는 굳이 안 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that 이하라고 주장할지도 몰라 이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that을 주어가 동사라는 것 이거지만 그 내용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뭐뭐라고 이렇게 해석이 될 때가 자연스럽을 때가 많은 거야. 그리고 얘는 목적격이니까 어떻게 할 수도 있어요. 생략할 수도 있겠지. 그지? 그래서 뭐 여기는 잘 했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큰 틀은 either A or B야. 그리고 앞에 두 개가 공통 구문이었잖아. 우리 배운 거. 자, 지금 이 물결무늬 밑줄 친 게 앞뒤로 연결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뭐야? 걔네들은, 그들은 완전히 뭐뭐로 바꿨거나 그들은 채택했거나 둘 중에 하나다죠. 그지? 그러니까 다미가 해석한 것 중에 여기서 자유시장의 측면을이라고 하면은 앞에 부분은 틀린 거야. 그지? 여기는 맞죠? 자유시장의 측면을 채택했다는 맞는데 여기 to에도 걸리잖아. 그러니까 뭐야? 자유시장의 측면으로 바꿨거나 자유시장의 측면을 채택했거나. 알겠죠? 그러니까 공통구문이니까 자, 해석하라는 게 나오진 않아. 알겠지? 근데 요 구조를 알 수 있는 능력은 돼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 다음에 accept 모르나? accept? accept가 뭐지?
받아들이.
받아들이다잖아. 그럼 acceptance는 뭐예요? 명사형이잖아. 받아들임. 그지? 뭐 그렇게 해도 되고 수용한다 그러죠? 수용. 아, 내가 너의 의견을 수용할게. 수용하다. 수용 이것도 명사잖아. 그지? 그리고 보세요. spread 알지 않아? spread는 뭐야?
퍼주다.
퍼지다. 퍼트리다. 그리고 wide는 널리 퍼지다잖아. 그지? 그러니까 널리 퍼진 수용. 그러니까 직역을 하면 널리 퍼진 수용이죠. 그지? 근데 그게 뭐야? 많이 받아들였다라는 거잖아. 그죠? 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그래서 free market system의 넓은 수용에도 불구하고 뭐 이렇게 어휘력을 이제 그렇게 하면 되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우선 rarely가 드물게라는 뜻으로 쓰일 때도 있어요. 알지? 그게 자연스러울 때도 있지만 거의 뭐뭐하지 않는으로, 알겠지? 좀처럼 뭐뭐하지 않는 이런 식으로 해석해 주는 게 좋아요. 부정의 뉘앙스로. 알겠지? 자, 그 다음에 그럼 어떻게 돼? 시장은 거의 be left 남겨져 있지 않다야. 완전히 자유롭게는 이거죠. 자, 이것도 우리 배웠던 거니까 한번 적용하면 여기에 부정의 의미 있으니까 entirely 완전히 전적으로 이거잖아. 그지? 그러면 이것도 어떤 식으로 해석해 주는 게 좋아요? 부분 부정. 그죠? 완전히 자유롭게 남아있는 건 아니야. 그죠? 그 니은의 의미를 한번 살려주면 더 좋겠지. 그지? 부분 부정이니까. 자, 그 다음에 둘 다, 자, regard A as B는 자, 동사로 쓸 땐 저게 저거죠? regard A as B 하면 A를 B로 여기다, 뭐 생각하다, 간주하다 이런 뜻이지만 regarding 이렇게 쓰였을 때 about의 개념이라고 했어. about. 뭐뭐에 관해서 이런 거예요. 자, inflationary risk는 불확실성을 언급하는 거네. 자, refer to도 많이 나오니까 알아둬야 돼. 뭐뭐를 언급하다. 그래서 refer to A as B라고 쓰이기도 하죠. A를 B라고 언급하다. 알지? 자, 인플레이션 위험은 불확실성을 말하는 거래. 뭐에 관한? 자, 누군가의 투자에, 이때도 사람이네요. 누군가의 투자에 미래 실질 가치에 관한, 뭐 대한 이렇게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지금 봐봐. 위에 거랑 오케이. 자, 요거랑 비교하면 자, 봐봐. Be left free야. 그지? 왜 그러냐면 자, 봐봐. We left free market, free market, free 이거야. 아, 마켓을 마켓. 그죠? 자, 이거 봐봐. 지금 이거 5형식 동사기 때문에 한번 본 거야. 자, 우리는 시장들을 자유롭게 내버려 뒀다잖아. 그지? Leave가 떠나라는 뜻도 있지만 남겨두다는 뜻도 있다고 했잖아. 그죠? 자, 5형식이니까 얘 자유롭게지만 ly 안 붙이죠? 해석할 때. 자, 그리고 지금 저 형태는 어떻게 된 거야? 얘가 수동태로 바뀐 거고. 그죠? 완전히 그래서 자유롭게 이렇게 되잖아. 그지? 자, 그리고 저기 if left도 똑같아요. 자, 볼까요? We left $100 untouched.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우리는 100달러를 100달러가 뭐 가라도 터치되지 않은 채로 내버려 뒀다잖아. 그죠? 그래서 얘가 수동태로 바뀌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100달러 was left. 100달러는 남겨졌어. 뭐한 채로? untouched 된 채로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by us. 우리에 의해서 이거잖아. 그죠? 그래서 be pp pp. 얘는 be pp 형용사 이런 식으로 오형식은 중요하기 때문에 오형식의 수동태도 중요하다고 했잖아. 이해돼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는 뭐야? 여기에 콤마는 없지만 여기서 끊어야지. 그죠? 자, 그리고 여기는 뭐가 있는 거예요? It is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지? 분사구문이잖아, 지금. 분사구문인데 앞에 if를 다시 붙여준 거야. 그죠? 그래서 만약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100달러야. 자, 만약 100달러가 터치되지 않은 채로, 만져지지 않은 채로, 건드려지지 않은 채로 남겨져 있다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구조. 해석은 우리 친구들이 이거 해석할 때, 그 독해할 때 다 잘했어. 어떤 느낌인지 다 알고. 근데 구조를 알아야 돼. 내신할 때는. 알겠죠? 이런 좀 특이한 것들은. 분사구문은 어쨌든 해석할 땐 돼요. 근데 이제 저거 할 때 저거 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우선은 여기. 자, 뭐가 끝났어. 자, 너는 단지 그 제품의 절반만을 구입할 수 있을 거야. 자, 뭔가 끝났는데 갑자기 주어 동사예요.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 관계대명사가 생략돼 있다는 거. 그리고 could have pp니까 이것도 추측이야. 그지? could는 뭐뭐일 수 있다예요. 근데 have pp가 붙었으니까 뭐야? 과거의 추측. 뭐뭐였을 수 있다. 그러면 너가 1년 전에 샀을 수 있는, 살 수 있는, 그죠? 그러니까 해석은 우리 이렇게 하면 뭐 살 수 있는 제품에 이렇게 해도 되지만 요 형태를 알고 있어야 돼, 우리 친구들이. 그지? 아, 이게 과거의 추측이구나. 이렇게. 자, 그 다음에 36번은 어쨌든 have 문장이 맨 앞에 나왔어요. 그러면 동사 원형이니까 명령문이라는 거 생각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poke가 동사 원형으로 쓰인 거잖아. 동사로 쓰인 거잖아. 찌르다라는 뜻으로. 그지? 그러면은 have 나오고 someone 나오고 동사 원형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걸 사역동사라는 거를 체크를 해야지. 그죠?
자, 그리고 어쨌든 얘도 5형식이죠. 그러면 someone이 의미상의 주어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 누군가가 너를 찌르도록 시켜, 찌르도록 해, 찌르도록 만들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지? 어디를? 등을, 너의 등을 찌르게 해. 하나, 둘 또는 세 개의 손가락으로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자, 앞에 거 with 목적어 pp 때문에 된 거죠. 자, 요거를 이제 우리가 해석할 땐 너의 눈을 감은 채라고 해도 돼. 그죠? 근데 이제 문법적인 구문을 따져주면 얘가 의미상의 개념이고 의미상의 주어 개념이고 얘가 pp니까 너의 눈이 감긴 채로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 콤마를 찍어줬지만 얘는 so that 둘 다 해도 돼. 뒤에 거 하기 위해서 너의 눈이 감긴 채로 해도 되고 너의 눈이 감긴 채로 그래서 너가 못 보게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so that 두 개 붙어 있는 거는 상황에 따라서 두 개가 약간 왔다 갔다 해요. 알겠지? 그래서 얼마나 많은 손가락이 사용되고 있는지를 너가 보지 못하도록, 보지 못하게. 됐어? 뭐 상관없어요. 오케이.